청소년 국가대표의 꿈을 키우는 합숙소. 그러나 그곳은 훈련장이 아니라 지옥이었습니다. 2025년 1월 철인3종 중학생 대표 합숙훈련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 남학생이 동료 여학생을 지속적인 괴롭힘과 성폭행을 하였고 불법 촬영까지 이루어졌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 영상은 피해자를 압박하는 도구가 되었고 협박으로 이어졌습니다. 사건은 우연히 영상을 본 또 다른 학생의 용기로 세상 밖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들은 그때까지 전혀 알지 못했고 합숙소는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했습니다. 가해자는 오히려 뻔뻔했습니다. 교제였다, 합의였다며 책임을 부정했습니다. 범죄는 관계로 둔갑했고 진실은 피해자의 고통 속에서 다시 외쳐져야 했습니다. 경찰은 수사에 착수했고 협회는 은폐 사실을 부인하며 수사에 협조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민단체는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출했습니다. 그로 인해 협회의 구조적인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대한철인 3종협회가 주최한 꿈나무 동계 합숙훈련에서 성폭행과 불법 촬영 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훈련을 관리 감독한 지도자들은 피해자 탓을 하며 사건을 축소했고 협회에서 피해자에게 징계를 내리기까지 했습니다.
우리는 2020년 철인3종 국가대표 출신 고 최숙현 선수 사건을 기억합니다. 지도자와 동료들의 폭력, 방치 속에서 결국 목숨으로 구조의 부패를 고발했습니다. 그로부터 5년, 그러나 체육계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같은 종목, 같은 합숙, 같은 방치. 그리고 또다시 반복되는 피해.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철인3종 여중생 사건은 단순한 추문이 아닙니다. 감독, 코치, 협회, 제도 전체가 공범입니다. 또 한 번의 희생을 뉴스 한 줄로 끝낼 겁니까? 합숙의 문턱부터 안전을 다시 설계하지 않는다면 다음 피해는 당신의 가족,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